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엉클케빈입니다. 빵. 아, 월요일 아침에 영상 찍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새로운 거, 새로운 제품을 소개드리기 위해서 영상 찍고 있습니다. 요거 보시면 지금 카드 같은 게 있습니다, 여러분. 이건 이제 뭐 제 차는 그랜저는 아닌데 제 샘플로 지금 받아본 거기 때문에 요런 게 카드 같은 게 있어요. 이게 뭐냐면 여러분, 차 운전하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자동차에 이제 비상사태나 뭐 내가 차를 잘못 대거나 했을 때 좀 사람들하고 연결이 돼야 되기 때문에 전화번호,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레이저 각인으로 해서 이제 전화번호를 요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뭐 이런 거, 그다음에 기본적으로 차 있으신 분들은 번호판, 주차 번호판은 다 가지고 있을 겁니다. 요거는 뭐냐면 그 요새 이제 스마트폰 거의 대부분 스마트폰 쓰시니까 네이버나 이런 데 보시면 기능에, 카메라 기능에 큐알코드를 인식하는, 요새 이제 그 저기 코로나 이런 것 때문에 이제 그 업체 같은데, 식당 같은데 가면 이제 큐알코드 찍은 다음에 나의 이제 정보를 딱 찍은 다음에 내가 여기 왔다 갔다 큐알코드 다 알고 계시죠? 이런 식으로 큐알코드가 돼 있습니다. 제 핸드폰 번호를 여기다가 입력을 딱 하면은 다른 사람들이 내 전화번호를 이렇게 보고 쳐다보고 이렇게 안 눌러도 큐알코드를 여기다 다른 사람들 딱 갖다 대면은 전화가 저한테 오게 되는 뭐 그런 제품이에요. 어, 이거 지금 그 우리 대표님이 이거 개발해 갖고 특허가 있는 상품인데 저희한테 좀 소개 좀 해달라 그러셔갖고 제가 어 지금 영상으로 남기고 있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보면은 여기다가 네이버에서 여기 보면 큐알코드 같은 거 찍는, 이렇게 딱 누르면 나는 여기서 하니까 큐알 바코드 딱 해서 여기다가 딱 갖다 대면 이렇게 떴어. 뜬 거를 누르면 이렇게 나오지. 그러면 약간 필수, 이제 요 프로그램 요거 시스템을 이용해야 되니까 하고 광고성 이런 거는 선택 안 해도 됩니다. 그냥 이용 약관이랑 수집 이용 필수 요거만 하면 돼요. 동의하면은 나오죠? 제 핸드폰 번호를 여기다 넣습니다. 공일공 넣으면은 다른 건 이제 여기 에스엔에스도 연결될 수 있게 하는데 요런 거는 우린 필요 없으니까 이렇게 하고 비밀번호, 이 비밀번호를 넣어주면 이제 다른 사람이 넣었을 때 그 이 전화번호 설정되어 있는 번호를 바꿀 수가 있는데 비밀번호를 제가 그냥 사삼이일로 해볼게요. 사삼. 비밀번호를 한번 해놓으면 나중에 예를 들어서 내가 차를 팔거나 우리 가족 중에 다른 전화번호로 바꾸고 싶다 그러면은 주차 번호판은 다 바꿔야 되는데 그런 이제 부분들 수정하거나 변동, 변경해야 될 때 물리적인 이런 숫자를 쓰는 게 아니라 이렇게 시스템상에서 바꾸시는 거죠. 그래갖고 사용자 등록을 딱 하면 끝이에요. 끝난 거야. 그럼 마누님한테 전화가 오죠? <laughs> 여기서 통화를 누르면 이렇게 칠일사 칠사팔칠이 뜨죠. 제가 여기를 눌렀더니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떠요. 그럼 이걸 딱 누르면 전화가 되는 거죠. 근데 제 전화번호니까 제가 전 전화 올 수 없죠. 그래서 얘를 여기다가 이제 어떻게 붙이냐. 이게 더 좋은 게 그 여러분 이거 붙여본 사람들 알 거예요. 뭐 아파트 주차장 이거 카드라든가 뭐 회사 출입차 이거 이거 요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갖다 붙이면 여기 겁나 찐득이 붙고 차에 막 아실 거예요. 이렇게 막 뜯어내기 힘들고 막 손, 손에 이렇게 붙죠 막 이렇게. 근데 얘는 또 우리 우리 그 특허 특허가 있는 제품이지 않습니까? 보호 필름을 딱 떼어내면 어떻게 하는 거냐? 이거를 이렇게 한번 제껴주면은 이렇게 떼어져. 얘를 촥 그냥 하면 딱 붙어. 봤죠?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그럼 안 떨어진대. 이렇게 쓰다가 만약에 내가 차를 바꿨다, 그럼 다른 차에다가 옮길 때는 이거 딱 떼어서 딱 붙이면 딱 붙는 거야. 깔끔하게. 그래갖고 이렇게 갖고 여러 번 이렇게 해도 여기가 엄청 오염되거나 뭐 막 엄청 막 모래 같은 거 붙지 않는 이상에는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원하는 위치에 갖고 딱 한 번만 이렇게 해주면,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요거를 차에 한쪽에 이렇게 넣어놓으면, 그랬을 때 누군가가 어, 이 차를 이렇게 대놓으면 어떻게 해? 그러면서 핸드폰으로 이렇게 눌러서 큐알코드 찍고 그 다음에 얘를 딱 찍으면 그럼 저절로 이렇게 떴어. 뜬 걸 누르면 통화 버튼 눌러. 그러면은 여기 저희 전화가 딱 이렇게 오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누군가가 이제 저한테 와서 이렇게 해서 번호를 이렇게 눌러서 이제 어차피 번호 누르려면 이렇게 해서 막 이렇게 누르지 않습니까? 이렇게 저희 공에 이렇게. 이것도 좋지만 여기 보면은 큐알코드를 읽어주면 연락처로 연결됩니다. 큐알코드를 다시 한번 눌러서 큐알코드 딱 되면은 딱 읽으면 바로 뜹니다. 바로 눌러서 딱 하면은 딱 이렇게 되는 거죠. 이런 주차판 있으니까 혹시로, 혹시라도 그 주차판 번호판 변경 예정이나 아니면 새 차를 내가 바꾸겠다 그러신 분들은 뭐 이런 거 깔끔하게 하나씩 붙여 놓으시면 트렌드에 맞게, 전화번호가 일단 일 차적으로 전화번호가 이제 노출되는 거를 막을 수 있긴 한데, 어차피 거나, 전화번호 걸면은 이렇게 남아있긴 한데, 그래도 그냥 쓱 보고 이렇게 막 그 요새 막 특히 여성분들은 막 이상한 놈들 와갖고 막 이렇게 전화번호 걸고 막 측은도 막 있잖아요. 막 연락 오고 이상한 번호 연락 오고 그런 거를 일 차적으로는 아 이거 뭔가 좀 시스템이 있는 것 같다 그러면은 좀 막을 수 있는 그런 이점도 있는 것 같습니다. 요거 영상으로 짧게 해서 만들고, 혹시라도 이 제품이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가 링크 걸어 드릴 테니까 링크에서 구매하시면 그 자기 차종, 뭐 제조사, 차종 이런 거에 맞춰서 할 수 있고 아예 맞춤도 되는데 그 자세한 내용은 그 링크에서 해당 구매할 수 있는 링크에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좋은 제품으로 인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엉클 케빈이었습니다. 빵. 깔끔.